오늘은 제가 몇 년 전부터 잘 쓰고 있는 N천원에서 일만 원대 방정리템 다섯 가지 소개할게요. 첫 번째, 이건 아이 네 살 때부터 쓴 건데 두 곳으로 나눠진 책꽂이와 수납함이 같이 있어 책상에 두면 남은 공간 싹 깔끔해져요. 잘 안 쓰러지게 홈이 나 있어 저희 집 세 살도 잘 꽂아요. 두 번째, 이건 국민정리함이라고 부를 만큼 이미 유명한데요. 색연필, 사인펜, 풀, 가위 다 들어가고 손잡이가 있어 아이가 오며 가며 책상 바닥에서도 이런 잡동사니 분류해서 넣기도 딱이고 여덟 칸짜리는 이케아 트롤리에 꼭 맞고 작은 곳도 집안 곳곳에서 학생 땐 책상에 이거 하나 두면 정리가 잘 될 거예요. 세 번째, 팬트리 수납함. 쿠팡에서 사려고 하면 한 개씩은 안 팔아서 아쉬웠는데 중대도 크지만 특대 사이즈는 탄산수 이십 병 들어가고 남는 짐승 용량 뚜껑까지 튼튼해요. 네 번째, 캐비넷 하단 옆단. 종류별로 나누어 넣어주면 아이도 조금씩 분류해서 넣더라고요. 이런 한 끗 차이. 마지막, 전 책꽂이에 이 파일 박스로 한 번 더 영역을 구분해주는데요. 잘 안 보는 이런 파일, 서류, 각종 수료증 모아서 뒤집어 보관하고 오래 써도 튼튼하고 실물도 예뻤어요. 삼십 년 넘게 오피스 용품을 만든 아트박스 리템과 함께 최저가로